하나님 아버지 메시지, 오늘은 삼백칠 편입니다. 요한계시록 칠 장 일 절부터 팔 절 말씀을 중심해서 인치심을 받으라, 이 말씀을 상고하면서 은혜와 도전을 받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육 장과 같이 진노의 날이 올 때, 진노, 환난, 재앙이 올 때 남은 종, 남은 백성이 될 자를 누구라는 것을 가르친 것입니다. 남은 종과 남은 백성, 이것을 가르친 것인데, 바람으로 하여금 네 천사가 땅 네 모퉁이에 서서 땅 사방의 바람을 잡고 바람으로 땅이나 바다나 나무나 불지 못하게 한다는 것은, 이 바람은 세계를 황폐화시킬 환난, 전쟁의 바람입니다. 전쟁의 바람. 이 바람을 잡았다는 것은 이런 환난을 일으킬 수 있는 권리를 하나님께 받은 자들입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했다고 말이에요. 음. 요한계시록 구 장 십사 절을 보면, 이하를 보면, 유브라데 강을 중심하여 일어나되 네 천사가 그 년, 월, 일시에 사람 삼분의 일을 죽이기로 예비한 자들이라고 한 것을 보아서 세상 나라의 무력적인 전쟁이 분명합니다. 무력적인 전쟁이 일어난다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그러면 현재의 중동을 중심해서 세상을 망칠 무력을 갖추고 소위 거부권을 쥐고 있는 나라가 어느 나라냐? 미국, 영국, 불란서, 소련, 소련이 지금 러시아라는 것을 부인할 수가 없습니다. 일 절, 이 전쟁은 정한 때가 가서 일어난다는 뜻으로 보여진 것입니다. 정한 때가 있다는 거예요. 음, 때가 있다. 그러므로 다른 천사가 살아계신 하나님의 인을 가지고 해돋는 데로부터 올라와서 땅과 바다를 해롭게 할 권세를 얻은 네 천사를 향하여 큰 소리를 하는 말이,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종들의 이마에 인치기까지 땅이나 바다나 나무나 해하지 말라. 음. 하나님의 종들에게 인치기까지 해하지 말아라 한 것은, 예, 이사야 사십일 장 이십오 절이나 이사야 오십구 장 십구 절과 같이 해돋는 곳에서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는 자가 승리하고 나간다고 하셨으니, 해돋는 데서 어, 승리하고 나간다고 하셨는데 이것이 살아계신 하나님의 인의 역사와 동일합니다. 음. 하나님의 인의 역사가 아, 해돋는 데서 시작된다. 이 인이라는 것은 권세의 표징이니 학개서 이 장 이십삼 절을 보면 예루살렘 성전을 복구할 때 동방 고레스와 다리오가 권세 역사로서 스룹바벨을 통하여 예루살렘을 복구한 것 같이 종말에 하나님의 종들에게 권세를 주셔서 부패된 나라와 교회에 다시 각성을 주게 하고 준비가 있게 한 후에 진노의 날이 온다는 것입니다. 음. 옛날에 예루살렘 성전 복구한 것과 똑같은 역사가 마지막 때에 재현된다. 그렇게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 진노의 날이 온다는 것입니다. 진노의 날. 음. 그러므로 다른 천사를 대조한다면 계시록 십 장 일 절에 보면 작은 책을 들고 어? 조물주 하나님을 가리켜 맹세하여 가로되 일곱째 천사가 소리내는 날 나팔을 부게 될 때에 하나님의 비밀이 그종 선지자들에게 전하신 분과 같이 이루어진다고 한 것을 보면 이때는 세상 나라가 그리스도 나라로 될 때라고 요한계시록 십일 장 십오 절에 말했으니 지상의 새로운 왕국을 이루기 위한 종말의 기독교 역사가 틀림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역사가 이렇게 나타난다. 그러므로 이사야 사십일 장 일 절에 보면 이사야 이십사 장 십오 절을 보면 다니엘서 십일 장 이십사 절을 대조해 보면 분명히 해돋는 땅에서 새 역사가 일어난다. 해돋는 데서부터 역사가 일어난다. 음. 예언대로 예, 된다는 거죠. 예언대로. 음. 성경 예언대로 예수님이 처녀몸에 잉태한다. 이사야 칠 장 십사 절에 이해가 됩니까? 처녀가 어떻게 아기를 잉태합니까? 예. 그런데 동정녀 마리아는 성령의 마리아를 통해서 성령의 잉태를 받아가지고 처녀가 아기를 낳습니다. 그게 예수님이에요. 예, 예수님. 그래서 예수님은 완전한 하나님의 신이시고 완전한 사람, 인성과 신성을 겸비한 분입니다. 그분 때문에 우리 인간들이 다 구원받고 복을 받게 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이렇게 구원받고 복을 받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면 절대로 구원과 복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아, 에, 그러면 그러므로 셈의 장 하나님은 셈의 하나님은 셈의 장막에서 나타난 심판의 비밀을 종말에 셈의 장막에서 권세 역사를 일으킨다는 것입니다. 셈의 장막에서 모든 것이 시작되고 모든 것이 역사가 된다는 거예요. 음, 셈의 장막에. 어, 사 절부터 팔 절에 보면 인맞은 자가 이스라엘 자손 각 지파 중에 십사만 사천이라는 것은 이사야 사십일 장 팔 절을 보면 동방 땅끝에 일어나는 말세 역사입니다. 음. 인맞은 자가 어, 나온다. 그래서 십사만 사천 명이 인맞은다. 음. 이것은 과거의 육적 이스라엘을 가르친 것이 아니고, 이건 왜 육적 이스라엘, 저 팔레스타인에 대한 것이 아닙니다. 음. 많은 학자들이 마지막 때에 이스라엘이 일어나서 어? 무너진 성전을 다시 복구한다고 어? 난리를 치고 있습니다. 천구백사십팔 년도에 다시 모아지는 역사에 있어가지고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모은다는 거죠. 그래서 그분들을 통해서 어, 하나님의 새 역사 나타난다. 그것은 절대 아닙니다. 절대 아니에요. 음. 그러므로 우리는 에, 동방 땅끝에 일어나는 말세 역사가 나타나는데, 이것은 과거의 육적 이스라엘을 가르친 것이 아니고 종말의 환난 중에 에, 우리를 어, 승리를 이루는 예수의 피, 죽음, 부활, 승리하여 영원 구원과 받은 사람이, 땅에서 구, 구속받은 사람이 다시 어, 마지막 때의 싸움에서 승리하는 사람이 음, 반드시 어, 그 예, 이 십사만 사천의 주인공이 된다. 그러니까 승리를 이루는 것은 반드시 우리가 앞으로 이제 예수님이 십자가상에서 승리했어요. 그래서 예수님 때문에 우리는 다 영원히 구원받고 어, 오늘까지 이천 년 동안 흘러왔는데, 이제 마지막 때, 마지막 때에 전투가 이루어지는데 마지막 때 붉은 용과 싸운다는 거예요. 붉은 짐승과 싸운다. 거짓 선지와 싸운다. 마귀와 싸운다. 사탄과 싸운다. 그래서 싸워서 승리하는 참 종들의 역사를 가르친 거예요. 이거 싸워서 이기는 자가 바로 마지막 때의 승리자라는 거예요. 이스라엘의 자손, 이 새 역사가 나타나는데 영적 이스라엘이 역사한다는 거지 육적 이스라엘이 역사한다는 게 아니에요. 응? 이걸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응. 왜냐하면 에, 이스라엘이라는 뜻 자체가 승리이니 승리의 용사를 뜻하는 것입니다. 응? 그래서 어, 인맞은 자가 인맞은 자의 이 난해 구절 중에 난해 구절이지요. 어? 어, 인맞은 자가 십사만 사천, 각 지파 일만 이천 명인데 그것이 육적 이스라엘이라고 회복된다고 하는데 아닙니다. 예, 육적 이스라엘은 이미 끝났어요. 예, 육적 이스라엘은 끝났어요. 영적 이스라엘, 예수를 믿는 사람, 중생받은 사람, 거듭난 사람, 하나님의 자녀된 사람이 이제 영적 이스라엘. 그 영적 이스라엘을 통해서 하나님의 새 역사가 나타난다는 거예요. 새 역사가 나타난다. 음? 예, 그래서 요한계시록에 인맞은 자의 수가 십사만 사천이니 많은, 예, 이것이 많은 이견이 있고 이설이 있고 난해구절인데 여러 가지 견해가 있습니다. 음, 여러 가지 견해가 있어요. 예? 그런데 에, 이걸 간단히 한번 예, 말씀드리면 에베소 일 장 십삼 절 약속의 성령의 인, 마음의 인을 받고, 마음의 인을 받고, 요한계시록 십사 장 일 절에 아버지와 아들 이마에 인 맞는다. 음. 그러니까 인 맞는 것이 두 번 인 맞아요. 마음의 인을 받고 이마에 인을 맞는다. 마음에. 예. 마음의 인을 받은 사람이 영원 구원을 받는 것이고요. 머리에 인을 받는 사람은 반드시 하나님의 권세가 임한다. 그래서 이스라엘 열두 지파 각 지파 일만 이천, 예? 갈라디아 삼 장 이십구 절이나 갈라디아 육 장 십육 절을 보면요, 어, 나와 있어요. 육적 이스라엘이 예, 이것을 이루는 게 아니라 영적 이스라엘이 된다. 육적 이스라엘 회복으로 십사만 사천 절대 아닙니다. 왜냐?
육적 이스라엘 <coughs> 마음의 인과 이마의 인을 받아야 되는데 마음의 인도 안 맞는 이스라엘 사람들, 지금도 예수님 부인하잖아요. 예? 예수님이 우리 인간의 죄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셨다는 사실을 믿지 않잖아요. 예. 메시아, 이천 년 전에 오신 메시아를 안 믿잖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리고 저 사람들은 이미 사명이 끝났어요. 저 사람들 통해서 뭐 성전이 복구된다, 뭐 마지막 역사가 이루어진다, 뭐 예수님이 재림, 재림도 이스라엘로 이루어진다. 아니에요. 그거 아니에요. 성경은. 성경은 그렇게 되는 게 아니에요. 응? 그래서 육적 이스라엘 회복으로 십사만 사천이 절대 아니라는 거 <coughs> 우리가 알아야 되고, 그리고 어 이제 칠 장 십삼 절을 보면요. 장로 중에 하나가 응답하여 내게 이르되 이 흰옷 입은 자들이 누구며 또 어디서 왔느냐. 십사 절 하반절에 큰 환난에서 나왔는데 어린 양의 피에 그 옷을 씻어 희게 하였습니다. 죄사함 받은 자, 어린 양의 피로 어, 정말로 죄사함 받고, 그리고 인을 받은 사람, 예? 인을 받진 못했지만 그들의 연관된 평신도의 가족들과 모든 마지막 환난에 마지막 전도할 때에 따라온 사람들이 흰옷 입은 백성이다. 사랑하는 성도들이요, 사랑하는 모든 백성들이요, 인치심을 받으라. 인치심. 음. 그래서 어, 초림주 오실 때는 사도행전 이 장에 성령을 받으라. 예. 성령을 받으라. 너희가 예? 정말로 여기 모여가지고 예? 어, 성령을 받으라. 성령을 받는 사람들은 목숨을 걸고 예수님의 증인자가 됐습니다. 음. 예수님의 증인자가 됐어요. 예. 예? 너희는 모든 사람들을 예? 전하여 제자를 삼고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올 때까지 이 말씀을 지키고 살아라. 그러면 내가 너와 영원히 함께하리라. 예? 영원히 함께한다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예수님이 재림 올 때는 달라요. 재림 올 때는 요, 요엘서 이 장 이십구 절을 보니까 남종과 여종에게 신을 부어준다. 남종과 여종에게 신을 부어줘서 마지막 권세를 받아가지고 인을 받아가지고 마지막에 권세 역사가 일어납니다. 마지막 권세 역사 일어나가지고 예? 정말로 세계를 한번 복음을 전하면서 뒤집어지게 만들고, 그래서 마지막 회개 운동이 있고, 그리고 새로운 나라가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확실하게 믿고 이 믿음을 가지고 날마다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기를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아버지, 오늘 인치심을 받으라는 말씀을 상고하면서 은혜와 도전을 받았습니다. 아버지께서 저희들을 마지막 때 쓰시려고 하나님의 어마어마한 사명을 주셨사오니 이 사명을 잘 감당하여 마지막 사명을 감당하는 참종들이 다 되도록 은혜와 능력과 권세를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